이게 올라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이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체크하셔야 됩니다. 양띠 이월은 도전의 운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귀인이 옵니다. 삼월 달에는 내가 도움받을, 내 가까운 친구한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가 결정할 시기가 왔는데 그 시기가 딱 결정 잘한 시기로 이루어질 수 있는 유월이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의 양띠예요. 자, 음력 일월에는 양띠 분들은 건강 체크하셔야겠습니다. 건강이 조금 아팠던 부분들, 계묘년의 건강으로 조금 내가 소화기관, 또 내가 당뇨, 어, 이런 부분, 여성분들은 또 여성 쪽으로 많이 이런 걸 참았던 부분들이 음력 일월이 돼버리면은 이게 올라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많이 아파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때 체크하셔야 됩니다. 양띠는 일월 달에는 건강, 소화기관이 많이 안 좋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위쪽으로도 많이 힘들죠, 여러분. 자, 이제는 건강을 딱 잡아놨으니 이제 이월로 가봐야죠. 이월로 갔더니 이직의 운도 있고 면접의 운도 있고 나에게 기회가 옵니다. 내가 이런 부분을 계획하고 있었고 하고 싶어 했던 부분들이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 양띠 이월은 도전의 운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그리고 어, 시험을 보는, 개인적으로 왜 시험 보는 거 있죠, 여러분? 이월 달에 시험의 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의 운이 있으니 여러분 양띠의 이월 분들은 얼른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월에는요. 귀인이 옵니다. 삼월 달에는 내가 도움받을, 내 가까운 친구한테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데 부모님 입장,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선 부모님이 조금 근심이겠습니다. 아프겠어요. 부모님 때문에 자꾸 신경 쓰이고 부모님이 넘어졌어요. 저희 부모님이 아파요 라고 해서 부모님 때문에 조금 근심, 집안에 근심이 오는 운이에요, 양띠분들이. 그래서 양띠분들은 부모님 건강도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음력 사월로 왔습니다. 사월로 왔는데 여러분 투자 금물입니다. 투자 안 돼요. 금전관계도 안 돼요. 믿었던 분, 믿었던 회사, 믿었던 지인으로 인해서 그 투자가 시끄러울 일이 생겼습니다. 조금 그 투자가 법정까지도 갈 수 있으니 조심하시면 좋고요. 자, 음력 오월입니다. 음력 오월에는 여러분들 준비 과정이 이제는 성과를 이룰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 운입니다. 양띠의 오월에 해당되니까 바쁘겠어요, 여러분. 음, 금전으로 투자했던 부분, 또 내가 회사에서 승진으로 갈 수 있고 오월 달에 내가 여러분들 금전에 막혔던 부분이 해결되는 운이고 문서가 정리가 되겠습니다. 문서가 정리가 안 돼서 힘들어했던 부분들이 오월 달에는 문서 정리로 인해서 좋은 소식이 오겠습니다, 여러분. 자, 유월입니다. 유월 달에는 어, 여러분 이사, 투자, 문서 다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사 계획을 세우셨던 분들도 이사할 수 있는 새 보금자리가 이루어지고요. 어, 투자를 하려고 했까 말까 했던 분들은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요. 무엇인가가 결정할 시기가 왔는데 그 시기가 딱 결정 잘한 시기로 이루어질 수 있는 유월이 왔습니다. 유월 달에는 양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금전 많이 만지실 수 있는 기회가 오니 여러분들 딱 좋은 일로 인해서 칠, 팔, 구 하반기까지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자, 오늘 양띠 월별 이렇게 운세 인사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음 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